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표적인 성인병으로 알려진 암, 고혈압, 당뇨병의 가장 치명적인 식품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체에 해로운 식품으로 설탕과 동물성 지방을 꼽습니다. 그렇다면 설탕과 지방 중 어느 것이 더 인체에 해로울까요? 자, 오늘 제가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단지 어떤 식품이 인체에 해롭다 이렇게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떤 식품이 인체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해롭게 작용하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실천 동력이 생기고 결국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들어보시고 이 논리를 자기 것으로 확실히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동물성 지방으로 대표하는 포화지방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화지방을 섭취할 경우 우리 몸에서는 중성지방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고지방 사료와 일반 사료를 먹인 쥐를 8주간 관찰했는데요. 일반 사료를 먹인 쥐에서는 중성지방이 100mg 증가했습니다. 반면 고지방 사료를 먹인 쥐에서는 그 17배인 1700mg이 증가했습니다. 단 두 달 만에 중성지방이 17배나 증가한 것입니다. 자, 우리 몸에서 중성지방이 증가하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자, 먼저 중성지방과 당뇨와의 연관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지면 췌장에서 분비된 인슐린이 중성지방에 엉켜붙어서 세포까지 잘 도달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세포가 혈당을 흡수하지 못하게 되겠죠? 결국 고혈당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2형 당뇨병입니다. 전체 당뇨 환자 500만 명 중에서 85%인 425만 명이 여기에 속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뇨 1편 당뇨 확진자의 85%는 당뇨병이 아니다 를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점도가 높은 중성지방이 췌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췌장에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췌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췌장인 기능이 떨어지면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진짜 당뇨병입니다. 바로 1.5형 혹은 1형 당뇨가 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자세한 내용은 당뇨 2편 1.5형 당뇨 완치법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포화지방은 당뇨병 발병의 주범입니다. 그리고 포화지방은 고혈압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포화지방 섭취로 인해서 체내의 중성지방이 증가하면 혈류 저항이 발생하겠죠. 자, 그러면 정상 혈압만으로는 세포에 충분한 산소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심장은 부족한 산소를 더 보내기 위해서 큰 힘을 가하는데요. 그러면 혈관에는 큰 압력이 미치겠죠. 자, 이것이 곧 고혈압입니다. 포화지방은 고혈압의 주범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중성지방으로 인해서 혈류 장애가 발생하면 혈압을 높여서 보상합니다. 그렇지만 혈압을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세포에는 만성적으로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면 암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암이란 모든 종류의 암을 의미합니다. 자, 이처럼 포화지방으로 인한 중성지방은 대표적인 성인병인 당뇨, 고혈압, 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중성지방은 심장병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성지방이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심장에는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심부전이 발생합니다. 또 중성지방이 신장에 영향을 미치면 신부전을 야기합니다. 같은 원리로 뇌졸중, 뇌경색, 폐기능 저하, 시력 저하를 불러오는 것이 바로 중성지방입니다. 포화지방에는 또 다른 건강에 치명적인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포화지방에 환경 호르몬이 다량 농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 호르몬은 1급 발암물질로 알려졌는데요. 제가 그 이유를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화지방에 들어있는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면 그 독성에 의해 우리 몸에서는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합니다. 활성산소가 발생하면 혈관이 산화합니다. 그러면 혈관이 좁아져요. 혈관이 좁아지면 세포에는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암이 발병할 수 있습니다. 환경 호르몬은 닭, 오리, 돼지, 소 등 가축을 기를 때 사용되는 성장 촉진제, 즉 유사 여성 호르몬제를 비롯하여 항생제, 각종 농약, 플라스틱 가소제, 섬유 유연제, 폐기물을 소각할 때 나오는 다이옥신 등을 말합니다. 인체에 이러한 내분비 교란 물질들이 노출되면 잘 배출되지 않고 축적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으로 구성된 여성의 자궁, 난소, 갑상선, 유방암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이 있는데요. 포화지방은 상온에서 굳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도가 매우 높죠. 그것이 우리 몸에서 건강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포화지방 비율은 소고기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소고기의 59%, 다음으로 닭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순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리고기는 약 14%가 포화지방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설탕의 인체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고지방식이 체내의 중성지방을 단 두 달 만에 17배나 증가시킨다는 실험 결과를 소개했는데요. 포화지방보다 중성지방을 더 증가시키는 유일한 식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설탕입니다. 몇 년 전에 한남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설탕과 지방 그리고 고콜레스테롤 식이가 각각 중성지방을 얼마나 증가시키는가를 실험한 바가 있습니다. 각각의 실험군에 고설탕 먹이, 고지방 먹이, 고콜레스테롤 먹이를 한 달간 먹였는데요. 실험 결과 고설탕 먹이를 섭취한 모델에서 고지방식보다 약 30%, 고콜레스테롤 먹이보다 약 80%만큼이나 중성지방이 더 증가했습니다. 자, 결론은 설탕이 고콜레스테롤 먹이는 물론 포화지방보다 중성지방을 훨씬 더 크게 증가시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설탕은 포화지방에 비해 당뇨병, 고혈압, 암, 신장병, 심장병, 골다공증, 망막증 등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설탕을 섭취해서 중성지방이 증가하여 나타나는 인체 영향은 포화지방과 기전이 동일합니다. 당뇨병 치료 방법에 대한 한 가지 오해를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당뇨병 예방 혹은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줄이거나 심지어는 밥을 먹지 말라고 말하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또 여주나 돼지감자 등을 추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일시 혈당을 낮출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 대책이 아닐 뿐더러 정상적인 생활 방법도 아닙니다. 따라서 사실상 실천이 불가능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이러한 방법을 실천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결과 효과를 보았습니까? 실천하기가 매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결국은 효과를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근본 대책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일시 혈당이 높아지는 사실을 그 근거로 듭니다. 물론 식후에 30분이든 3시간이든 지속해서 일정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식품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식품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식후에는 혈당을 높입니다. 자, 식후 30분 후 혈당을 비교해보면 탄수화물보다 설탕이 1.5배 이상 높습니다. 그 이유는 설탕은 단당류이기 때문에 흡수율이 몹시 빠릅니다. 참고로 2013년 유럽의 8개국 국민 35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 설탕이 들어있는 탄산음료를 하루 1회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진짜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22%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설탕이 당뇨에 치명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제한해야 할 식품은 설탕이지 결코 탄수화물이 아닙니다. 탄수화물은 인체에는 없어서는 안 될 매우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탄수화물 섭취 후 혈당이 일시 높아집니다. 약 30 정도 높아지는데요. 그 정도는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생리현상입니다. 그것은 마치 물을 먹으면 혈액량이 증가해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상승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자, 물 섭취로 인해서 일시 혈압이 높아진다고 해서 물을 섭취하지 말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탄수화물 섭취 후 일시 혈당이 상승한다고 해서 밥을 먹지 말라고 주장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주장입니다. 어떻게 밥을 먹지 않고 돼지 감자나 여주를 평생 먹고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설탕의 폐해 한 가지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설탕은 면역력을 아주 크게 떨어뜨립니다. 고대 진단의학과에서 실험한 일이 있는데요. 설탕을 권장량, 즉 10g 섭취하는 사람은 백혈구 하나가 42개의 포도당 구균을 탐식했습니다. 잡아먹었다는 얘기죠. 반면 현재 성인의 실제 하루 섭취량인 100g을 섭취한 경우 권장량 10배입니다. 우리가 지금 권장량의 10배를 섭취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경우 단 7개의 세균만을 잡아냈을 뿐입니다. 자, 그 상태가 무려 5시간이나 지속했습니다. 이처럼 설탕 섭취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면 매일 발생하는 수만 개의 암세포를 억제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암 환자의 암 극복에도 아주 큰 악영향을 미칩니다.
한 가지만 더 언급해 보겠습니다. 설탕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의 실험에 따르면 설탕 섭취군과 전분 섭취군을 나누어 한 달간 실험했는데요. 각각 소변으로 빠져나온 칼슘의 양과 뼈에 남아있는 칼슘 농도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설탕 섭취군에서는 소변으로 빠져나온 칼슘이 22%가 더 많았고 뼛속에 남아있는 칼슘 농도는 약 30%가 상대적으로 더 낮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설탕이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는 사실을 밝힌 실험입니다. 설탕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칼슘이 중성지방과 뒤엉겨 붙어서 뼈까지 전달되지 못하기 때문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설탕은 강산성의 식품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을 산화시킵니다. 그러면 혈관이 좁아지겠죠. 뼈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면 칼슘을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칼슘을 흡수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른들은 골다공증이 발생하겠죠. 그리고 성장기 아이들은 성장이 안 됩니다. 키가 크지 않습니다. 자, 아이들의 키에 관해서는 제가 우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직접 실험으로 검증한 사실입니다. 설탕은 결석에도 치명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의 신장병 전문의가 성인 여성 10만 명을 대상으로 8년간 분석한 결과가 있는데요. 설탕을 상대적으로 많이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신장 결석이 30% 이상 높았습니다. 그 이유를 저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설탕으로 인해 과도한 중성지방이 칼슘이나 수산 그리고 섬유 조직과 뒤엉겨 붙어서 단단한 덩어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결석입니다. 결석은 신장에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죠. 모든 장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설탕이야말로 각종 암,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 뇌경색, 골다공증, 시력저하 등의 모든 질병의 제1원인 식품입니다. 고지방식보다 더 큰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흔히들 설탕을 별로 먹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모두 설탕을 매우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권장량의 10배인 하루 100g을 섭취한다는 얘기입니다. 설탕은 청량 음료의 12%가 설탕입니다. 토마토 케첩의 25%, 콜라의 11%, 오이 피클의 28%, 시리얼에는 자그마치 35%가 설탕입니다. 심지어는 유아들이 먹는 이유식에도 10%가 들어있습니다. 햄버거 한 세트에는 32g, 케이크 한 조각에는 자그마치 60g, 바게트 세 조각에는 50g, 짜장면과 탕수육 1인분에는 72g이 들어있습니다. 자, 하루 권장량이 10g이라는 사실을 감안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스포츠 이온 음료에도 설탕이 다량 들어있습니다. 자, 설탕 섭취 좀 섬세하게 보시고 줄여야겠죠. 지방과 설탕은 둘 다 성인병의 대표적 식품입니다. 오늘부터 설탕이 든 음식을 줄이고 포화지방, 즉 동물성 지방을 줄여보십시오. 확신컨대 한 달이면 2형 당뇨나 고혈압 등은 대부분 잡힐 것입니다. 여기에 충분한 물과 양질의 염분을 섭취하고 동시에 운동만 조금 더 곁들인다면 대부분의 암도 수개월에서 2, 3년 내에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신의 몸에 성인병이 발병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제거해야 근본적으로 치유가 가능한데 그것을 무시하고 그 어떤 처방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성인병은 여기저기 찾아가서 비싼 돈을 들여서 약을 처방받아서 치료되는 것이 아닙니다. 설탕과 지방 같은 원인 식품을 줄이는 것만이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이 방법은 돈이 드는 것이 아니고 돈이 절약됩니다. 그 어떤 질병도 원인만 정확히 알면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나도 약 없이 내 병을 스스로 완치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해가 되는 방법만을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누구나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